안녕! 그래, 안녕. 용기 내요, 안녕. 와, 너무 좋은데요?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네, 지금 서원주역에 도착하고 있어요. 서원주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짐을 들고 네, 이것도 메고 보이세요? 막입니다. 막이 이제 좀 간단하게만 지금 호윤이가 지금 밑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호윤 등장. 빠밤 빠밤 따다 하이로 <laughs> 고고. <laughs> 아, 웃겨. 야, 오, 바로 앞이네? 저 마이미스트라 말을 안 하나? 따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아, 웃겨. 아, 지금 호윤이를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그 UR 페스티벌을 하는 어디로 간다고?
UR 컬처 파크.
컬처 파크로 이제 이동하려고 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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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슝슝슝슝슝슝슝슝.
아, 들어갈 수 있어?
아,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명이 늦게 와서. 네네. 두 명 먼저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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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허설 하시네. 안녕하세요. 먼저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페스티벌을 주관하신 선생님 어디 계시지? 방금 일로 나가셨다. 선생님, 오, 여기가 야외네. 그 유명하고 멋있다는 그 야외.
빛이 너무 강하니까 2시, 3시는 이 안에서 하고 5시는 여기에 피아노하고 그다음에 우리 K 장애인.
음, 음,
야, 여기서 또 하면 또 기분이가 막, 응?
음.
뽕뽕뽕. 우리도 여기 와서 하고 싶네. 응? 인가요? 따다다따. <gasps> 여기 너무 예쁘네요. <laughs> 공간에 오자마자 기분이 좋아져. Sound of Silence. 조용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여기가 그 공간이 오디오 없이도 전체가 울린다는, 유알아츠 페스티벌에서 공연을 하러 왔는데요. 사운드 스페이스는 건축적으로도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밖에서 할 줄 알았더니 내부 공연장.
그니까 여기서 할 줄 알았는데 여기서 하네. 저희가 여기서 할 줄 알았는데 지금 되게 낭만적이. 아, 청을 직접 담가서.
청을 저희가 직접 담근 거라서 수제거든요, 얘가요.
아, 수제.
그래서 저녁 시간이
건 없나요?
따뜻한 거는 차가 있는데요. 유기농 꽃차거든요. 맛은 없습니다.
그러면 저는 차가운 걸로 그러면 맛 있는 걸로 가겠습니다.
네, 솔직히.
어디 갔지? 아, 요쪽에 추천하시는 게
네.
전,
너무 맛있어요?
공이 제일 많이 들어갔어요. 저희가 담궈서 숙성시켜서 하는 거니까요.
아, 네. 직접 담그셨나요?
<laughs> 네.
아, 네네. <laughs> 카페의 장점 한마디.
Sound of Silence 장점이요.
네. 네.
무엇보다도 이렇게 유명한 소리 건축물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아, 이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게 제일, 네, 맞습니다.
공간 자체도 예쁜데 빨리 내일 음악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아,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딸기 라떼를 저도 마시겠습니다. 또 강추하시는데. <laughs> 따다단딴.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네요. 오씨.
네.
잠깐만요. 먹어도 되나요?
그럼요.
야호.
아, 그럼.
완전 날씨 정말 좋은데 모기 있을 수 있어요.
아,
아, 모기.
아직까지는 산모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모기 있습니다.
<laughs> 리허설 하시러 오신 거 맞으시죠?
<laughs> 모기 어디서 먹고 싶... 네, 맞아요. 근데 좀 지금 ET 끝나고 해야 돼서 여유가 있습니다.
아, 예, 시끄러워서 부끄러워.
저.
거기서 내일 공연 같이 하는 것 같은데 시간대가 달라서 그렇지? 원주 여기
네! 저요? 저를 부르셔서 뛰어가겠습니다.
UR 아츠 컬처?
건축가님이 계셔. 인터뷰, 인터뷰.
소리 질러봐.
지금?
지금 소리 질러봐.
리허설 하는데요? 지금 건축가님 인터뷰해야 되는데? 잠깐. 소리요?
소리 한번 질러봐.
소리? 소리?
자,
소리. 오!
정면 보고
어머.
노래
안녕!
그리고 하는 거.
니은, 아, 니은, 니은, 이응, 안녕. 안녕! 그래, 안녕. 용기 내요, 안녕. 와, 너무 좋은데요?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안녕. 오늘도 나는 나에게 너무 높게 잡았다.
<laughs>
인사해. I am pretending he's beside me. 오, 좋은데요?
어? 자, 자,
여기 딱 서야 돼요?
아니, 꼭 그 근처만 있으면 돼요.
찍어가지고.
공간을 <laughs> 여기 좋네.
그래.
올라가.
리허설 하시는데 다 뭐 하는 거야?
아니, 아직 다 안 왔어.
다 안 오셔서. 어이구, 어이구. 여기서 치면 되겠네요, 소리를.
네네.
혼자 쇼해.
내일 우리 내부 공연장이라면서요. <laughs> 내부라면서요, 우리.
네?
내부라면서요. 들어오세요. <laughs> 달지 않고 맛있는 잼 느낌이에요.
그래?
들어가 있는 그거.
그러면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딸기가. 저는 shaking해서 먹었으니까 아니다. 그냥 드시고 싶은 대로. 우유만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꽂아서 딸기만 한번 먹어보고.
그냥 우유만. 그냥 딸기잼 맛. 그럼 섞읍시다.
네.
뭐 새로운 맛이 없네요. 근데 맛있다.
네.
이 축제의 예술감독님이신 김영희 선생님은 트러스트 무용단을 운영하고 계신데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공연도 많이 하시고 또 장애인 무용단인 KM 무브먼트도 운영하고 계세요. 내일 여기에서 공연하는 팀은 바로 KN 무브먼트 공연입니다. 지금 그 리허설 중이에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UR 페스티벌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